팥에 이것만 같이 드시면 당뇨 위험 줄이고 머리숱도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겨울에 흔히 먹는 팥죽, 붕어빵 속 팥은 사실 혈관, 혈당, 부종, 탈모까지 관리할 수 있는 보약 재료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 팥을 완전히 다르게 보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팥의 핵심 효능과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가장 커지는지, 그리고 팥과 함께 먹으면 약이 되는 조합까지 이 분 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집에서 팥을 삶으면 생기는 붉은 팥물 많이들 버리시지만 여기에 사포닌이 가장 많이 들어있습니다. 사포닌과 안토시아닌은 혈관 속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손상된 혈관을 보호해주기 때문에 팥물은 혈관 청소부라고도 불립니다. 너무 진하지 않게 해서 하루 한두 잔 정도 따뜻하게 드시면 혈압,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당뇨, 부종, 신장 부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팥은 칼륨이 매우 풍부해 몸속 나트륨을 배출시키고 혈압 상승을 막아주며 이뇨작용으로 붓기, 물살 체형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혈당, 혈압, 부종이 함께 있는 중년, 노년층에게 더 잘 맞는 식재료입니다. 여기서 핵심 조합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팥수수입니다. 이 둘에는 머리카락 생성에 필요한 비오틴, 아미노산, 미네랄이 함께 들어있어 모근 단계부터 머릿결 재생까지 관여합니다. 비오틴이 부족하면 머리카락이 얇아지고 쉽게 빠지며 피로감, 우울, 피부 건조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팥밥에 수수를 함께 넣거나 팥, 수수 선식, 죽 형태로 드시면 혈당, 혈관, 탈모, 피부 건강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조합이 됩니다. 여기에 호박, 찹쌀, 생강까지 기억해 두시면 더 좋습니다. 팥에 호박, 부종 완화와 보양, 팥과 찹쌀, 팥의 강한 이뇨 작용 보완, 팥과 생강, 팥의 차가운 성질 중화 혈액순환 개선. 특히 장이 약하거나 수족냉증 있는 분들은 말린 생강과 팥을 같이 달여 차처럼 드시면 좋습니다. 정리해보면 팥은 하나, 혈관 청소 및 혈압관리, 둘, 혈당, 부종, 체중관리, 셋, 장건강, 면역력, 에너지, 넷, 팥의 수수 조합으로 탈모, 피부까지 관리. 이렇게 여러 건강 문제를 동시에 도와줄 수 있는 작고 강력한 보약 재료입니다. 여러분의 혈관과 머리숱, 그리고 혈당이 오래 건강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